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 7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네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각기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자기 자신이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간직하고 또 가장 귀한 이소티온 보배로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수억 원대의 자동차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수억 원짜리 명품 액세서리를 또 사랑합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귀하게 여겨야 하는가? 명품 아닙니다. 고가의 액세서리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가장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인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율법, 율례, 계명, 규례, 법도, 계율 등으로 불리워집니다. 우리가 율법, 또 율례, 계명, 법도, 계율은 약간의 뉘앙스가 다르게 이제 느껴집니다. 원래 뉘앙스는 프랑스어죠. 음색, 명도, 채도, 이러한 색상, 어감 등에서 미묘한 차이가 드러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율법이나 율례나 법도나 계율이나 계명이나 약간의 뉘앙스는 느껴지지만은 본래의 뜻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르게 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 말씀을 단지 읽고 또 이해하고 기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답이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경은 마음속 깊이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깊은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생활 속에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평생에, 내 평생에 사랑해야 됩니다. 내 평생의 소원, 하나님 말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라, 간직하라, 새겨라, 그리고 살아가라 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모두가 다 명령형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떻게 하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마음속에 간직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내게 간직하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들이 필요한 것을 소유하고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요, 소유 이전의 존재입니다. 내가 뭘 가지고 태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뭘 쌓아놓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먼저 태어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면은 많은 걸 소유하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을 장성해 놓고 만들어 놓고 지어놓고 자기 살 집을 마련해 놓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지음받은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진흙으로 지음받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소유 이전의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 우리 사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존재보다 소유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살아갑니다. 아프리카 밀림 이제 속 친구들을 보면은 약육강식의 정글 법칙이 오늘 우리 사회에도 똑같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에서 힘으로 억누르고 억압을 하고 빼앗고 또 뺏깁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사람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많은 걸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자랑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무엇을 또 어떤 것을 소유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가치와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값진 보화를 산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값진 보화를 사는 거예요. 세상에 헛된 셈을 다 팔아가지고. 예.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지 보화. 예. 지혜자는 잠언 9장 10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했습니다. 명철, 밝을 명, 밝을 철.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이제 명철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인하여 부요한 자가 되고 귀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은총을 믿음으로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몇백억을 호가하는 잠실 롯데 시그니엘, 여기 걸어가면 안 걸립니다. 네. 가까워요. 그 잠실 롯데 시그니엘 앞에 사는 것이, 그것이 귀한 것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값지고 귀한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가 세상의 그 어떤 세계적인 부호보다 더 부유한 자들입니다. 이유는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가 붙들고 의지함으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믿고 지켜 순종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은, 모든 것들은 다 유한한 것들이에요. 우리가 뭘 사더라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예. 남이란 게 아니면 뭐 몇 년 약도 마찬가지잖아요. 기간 지나면 폐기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값지게 장식물을 걸고 다니고 걸치고 다니는 것들 다 금붙이들이 아닙니까? 목에 다는 금붙이, 금붙이 쇳덩어리 쇳조각입니다. 손가락 끼고 다니는 다이아, 루비, 사파이어, 녹보석, 홍보석 다 돌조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뺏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유한한 것들이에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지 못한다는 사실, 이런 것들은요, 아무리 많아도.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것들의 마음을 뺏겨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갖지 못한 가장 귀한 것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 귀한 보배가 이소티온 아닙니까? 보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쪼에 생명이에요, 생명. 그 예수님의 생명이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는 살아간다는 사실이죠.
하나님 말씀을 은을 구함과 금을 구하는 것 같이 구해야 한다고 바다에서 진주하는 장사하는 장사가 말입니다. 진주를 구하는 것처럼 또 밭에 일하는 자가 보화를 찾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주와 보화는 예수님의 생명을 상징합니다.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힘쓰면서 애쓰면서 찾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생명을 얻는 것이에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20장을 다 기록해놓고 내가 이것을 너희 기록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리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생명을 얻게 해준 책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생명에 들어가도록 인도해 준 것이 진정한 교회라는 사실이에요. 세상 얘기, 잡다한 얘기, 쓸데없는 얘기, 시국 얘기, 정치 얘기 하는 우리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얻게 해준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목적이고 목표고 목회들의 그게 목회 핵심이 되는 것이죠. 쓸데없는 얘기하는 건 시간 보내는 소용없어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보면은 양식이 아닌 것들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듯이 헛된 것들을 추구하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약, 퀴어 축제, 헬로원델 뭐 다. 중요한 것은 사람마다 자신의 삶의 가치, 인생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명예에 아주 가치를 두고 내년 4월달에 한번 나가보려고 지금 애쓰는 많아요. 또 어떤 사람은 이익, 어떤 사람은 부동산, 어떤 사람은 지식에, 어떤 사람은 사치스러운 고급스러운 것들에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그걸 좋은 걸 비싼 걸 치면 더 자기가 더 돋보이게 이제 <clears throat> 보여지는가 보죠. 그것이 인생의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숫자가 많이 모이고 건물이 좋고 거기에 가치를 두고 경쟁하듯이 큰 건물 짓는 거 대단히 이건 부족한 생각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가치는 단연코 하나님 말씀 안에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생명의 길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라 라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두 번째는 생활 속에 실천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나타내 보여주신 장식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 속에서 지키고 행하고 실천하는 그라고 주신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본문 2절의 말씀 보면은 내 계명을 지켜 살며 그리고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본절에는 두 개의 명령형 동사가 사용됐습니다. 지켜서와 살라입니다. 지켜서 샤마르, 이것은 뭐냐면은 언약의 말씀, 또 율법, 또 지혜의 가르침 등을 주의 깊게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걸 나타냅니다. 지켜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냐, 살며, 이것은 하야, 네페시 하야, 하야는 생명을 소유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생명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순종하고 실천하여 살아가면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항상 내 생활 속에서 실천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말씀을 많이 읽고 외우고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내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성경을 늘 머리맡에 두고 외우고 옷자락에 치렁치렁 매달고 다니는 사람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유명한 율법교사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성경이 한마디로 장식품으로 전락되었습니다. 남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그리고 높임받게 만들어주는 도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나 실천이나 경건함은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들의 말함을 듣기만 하고 행치 않은 것, 행하면 본받지 말라 했잖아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을 통해서 헤롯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곳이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결과 헤롯이 베들레헴 지경에 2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유아들을 다 죽이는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는 데에 범죄 방조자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리새인들이 왜 이러한 잘못을 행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지식은 많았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 어린이 나타난 메시아가 올 것입니다 하는 걸 지식은 알았어요. 율법을 연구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지키고 실천하고 행하려고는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알량하게 알량하게 머리 말고 있던 그들의 성경 지식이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유대 땅 베들레헴의 2살 내에 수많은 어린 생명들의 목숨을 앗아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60년대, 70년대는 80년대까지는 기도원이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80년대가 들어서는 기도원이 식어져요. 그리고 대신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 공부 운동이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교회마다 단계별로 성경을 가르치고 교육을 해서 지식은 늘고 많이 알고 있는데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무엇이 원인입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많이 알고 있는 교회가 그 알고 있는 말씀을 사회 속에서 자신들의 생활 속에 실천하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개개인이 교회인 것이에요. 교회는 교회당, 예배당이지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생활하고 실천하지 못하는 기독교는 사상 누각에 불과할 뿐입니다. 모래에 지은 집이에요. 겉모습은 현대식으로 화려하고 웅장한데 반해서 속은 온갖 죄악과 정욕으로 찌들어 있고 썩어져 있다고요 한다면 얼마나 냄새가 나겠습니까? 우리는 소돔 고모라 성의 멸망에서 깊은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소돔 고모라 성의 멸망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사람 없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 하나님이 찾으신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은 멸망했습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교인 수가 몇 명이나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세상에서 자신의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몇 명이나 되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빛되게, 의롭게, 정결하게, 착하게, 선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인 것입니다. 육신의 정과 정욕으로 점철되어 있는 그러한 교회는 모래에 세운 교회와 똑같습니다. 눈에 보이기는 화려하게 보이고 편리하고 멋있게 보일지는 몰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주님의 심판대가 그런 날 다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신앙도 이와 똑같습니다. 신앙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외모를 화려하게 치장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진정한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듯이 신앙은 똑같아요. 우리 내면이 채워져요. 내면이. 예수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내 안을 채워나가야 됩니다. 내 안에서, 내 인격에서, 내 모습에서 예수의 향기를 풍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간직되어진 하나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순종하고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내 평생의 심비에 새겨야 됩니다. 비가 비서 비자죠. 마음속에. 본문 3절입니다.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겨라. 마음판이 심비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강력한 표현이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부동산을 매매를 하거나 또 어떤 것을 주고받을 때는 반드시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계약서를 체결하는 것입니다. 갑과 을이 의무사항을 지키겠다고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어디에 합니까? 종이에 하거든요. 또 요즘에는 컴퓨터에 저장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재난이 닥치면 다 소멸되고 불타고 다 홍수나면 물에 쓸려고 없어지고 맙니다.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가장 안전하고 완전하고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곳이 한 곳이 있는데 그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내 몸 밖에 내 몸 가장 깊숙한 내면에 있습니다. 즉 뭡니까? 카르디아, 마음이에요. 마음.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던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판에서 판은 누워, 돌판, 금속판, 널판 등으로 사용됐습니다. 즉 마음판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이런 뜻이에요. 귀로 듣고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 변함이 없습니다. 어디 가도 그 말씀이 기억나요. 또 어느 때든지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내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도 살아지 못하면 양심의 가책이 일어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가장 가까운 데서 듣게 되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깨달아지게 됩니다. 내 마음 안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새겨진 양심의 법으로 말입니다. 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심비에 새겨두면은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까이 든든해집니다. 하나님 말씀이 든든해요. 그 말씀이 나와 항상 함께합니다. 나를 떠날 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이 나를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내 그릇된 생각을 할 때에 충고해주고 책망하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또 어떤 난관에 직면했을 땐 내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와 명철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지혜자 솔로몬이 세상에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더 귀한 것이 지혜라고 말했습니다. 지혜라고 했어요. 잠언 13장 13절 말씀 보면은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했어요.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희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지혜의 우편손에는 장수가 있고 좌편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즐거운 길입니다. 그 첩경은 다 평강이라 말씀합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러시아의 문호 푸시킨도 자신의 속옷을 대위에 따라서 딸에게 주는, 결혼에 시집가는 딸에게 아버지가 주는 혼수품은 명품 가전제품이 아니었습니다. 지혜와 분별력을 가져라고 충고해 줍니다. 지혜와 분별력은 우리 인생의 가정생활에 있어 성공적인 가장 최상의 도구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우리 생각에, 또 판단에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닙니다. 지식도 아닙니다. 권력도 아닙니다. 바로 지혜입니다. 분별력입니다. 생활 속에 분별력도 필요하지만 영적인 분별력은 더더욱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한 곳에 들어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신구약 성경 66권의 성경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보배와 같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심비에 새겨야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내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유경에서 건져줍니다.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해줍니다. 그리고 나를 굳게 세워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달달 외우고 외우라고 또 남에게 자랑하신 장식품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음에 간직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은 내 생활 속에 실천하고 주신 우리 삶의 지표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은 우리 마음 심비에 새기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오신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십시다. 생활 속에 말씀을 순종함으로 실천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내 마음 깊은 곳, 가장 깊은 곳 심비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인생을 성공하는 이 시대의 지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 우리 아버지 마음에 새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생활 속에 실천하라고 또 하나님 우리 마음에 그 하나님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겨서 평생토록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고 인도받으며 복된 삶을 살아오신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말씀을 생활하고 지키고 기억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